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.
필리핀 살다 보면 뭐 어려울 수도 있죠. 한국에서도 뭐 어려울 수도 있고, 그런데 뭐 어려운 사람이 왜 어렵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뭐 크게 대답해 줄 만한 게 없습니다. 뭐 어려운 사람한테 당신 왜 이렇게 어렵게 사냐, 뭐 이런 것 자체가 어 말이 뭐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오늘은 너무너무 이제 생활이 힘들고 먹고 죽으려고 해도 뭐 먹을 게 없다고 뭐 연락 오신 분들 몇 분한테 다음은 쌀이라도 사서 배라도 채워라, 막 이런 심정으로 다음은 가지고 있던 비상금, 비상금.
좀 털어가지고 조금 조금 조금씩 예, 붙여줬습니다. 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당장에 배 굶고 배 곪고 하는 것은 좀 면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에 좀 연말이고 하니까 더 힘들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있고 해서 나름대로 속이라도 좀 내 마음이라도 편해라 싶어 갖고 어, 몇 분한테 뭐 쌀값이라도 쌀이라도 사서 이 어려운 시기 버텨봐라 하는 그런 생각으로 아유 어려운 시기입니다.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어려운 시기인데 뭐 이 시기가 언제 끝날지, 그래도 그 와중에 누구한테 손 내밀 데도 없고 얘기할 데도 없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또 현지인들은 한테 어, 없는 거 이제 표시가 나면 하다 못해 갖고 sari-sari store 구멍가게에서도 외상도 안 해주니까, 에휴, 저도 필리핀 초창기에 어려운 그런 상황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같은 상황에 얼마나 힘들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참 안타깝습니다.